대선 후보들 소식입니다. 설 민심의 중대 변수로 보였던 이재명, 윤석열 후보의 양자 토론은 결국 무산됐습니다. 이 토론 자료 지참을 두고 끝내 이견을 좁히지 못한 건데요. 첫 티비 토론은 이번 주 목요일에 열릴 사자 토론이 될 전망입니다. 손서영 기자입니다.
설 연휴 이재명 윤석열 후보의 토론 맞대결은 결국 불발로 결론났습니다. 토론장에 후보자가 참고 자료를 가져갈 수 있느냐를 두고 끝내 합의를 보지 못했습니다. 양당 무산의 책임이 상대에게 있다고 공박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자료 지참을 막는 건 대장동 의혹 검증을 회피하려는 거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자신의 범죄 혐의와 관련된 자료를 봉쇄하려는 의도입니다. 자료는 상대 후보의 공격을 위한 것이 아니라 국민의 이해를 돕기 위한 필수품입니다.
반면 민주당은 국민의힘이 사자 토론을 피하려 양자를 제안하고 이를 받으니 다른 조건들을 내걸었다고 반박했습니다.
정책 토론은 할 생각이 없다고 솔직하게 고백하십시오. 실무협상에서 떼쓰기로 일관했던 것은 결국 토론을 회피하려고 국민을 기만한 것입니까?
양자 토론 강행을 문제 삼으며 철야 농성까지 했던 심상정 안철수 후보. 양측의 대국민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더는 양자토론 꼼수는 꿈도 꾸지 말아야 합니다.
지리한 공방 끝에 양자 토론이 무산되면서 후보 간 첫 티비 토론은 다음 달 삼 일 지상파 방송사 초청 사자 토론이 될 전망입니다. 삼 당은 실무 협의를 이미 했고 국민의힘은 참석 의사를 오늘 다시 확인했습니다. 다만 뇌관은 남아 있습니다. 지금까지 실무 협의로는 낱장 자료는 일부 지참이 가능하게 했는데 안철수 후보는 무자료 토론을 제안하고 나섰습니다.
사자 토론에서 무자료로 제대로 붙어봅시다.
사자 토론은 주제별 토론과 자유 토론이 모두 진행되는 방식입니다. 각 당과 사전 협의를 마친 만큼 추후 불참하는 후보가 생기더라도 예정된 날짜에 토론은 개최됩니다. KBS News 손서영입니다.